오늘 저녁은 돼지고기. 매 턴마다 강화되는 돼지 저금통을 2개 가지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저금통을 열어 골드를 획득하세요. 오, 도둑놈으로 가죠. 좀 야무지게 훔쳐볼까? 가멧이랑 기계하기 좋은 판이다.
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아, 나한테 왜 그래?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
아, 이거 아니잖아. 어쩌라는 거야 이거. 1턴 2턴을 무조건 이겨야 하는데 테스는. 아,
미래는 지금이다.
기계 사면 망한다 애들.
다른 놈한텐 비밀이고요.
임프여도 망이야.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아이. 나갈까? 그나마 쓸만한 전우가 라그인데 라그를 너무 빨리 만나버렸는데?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상점이 나한테 왜 그럴까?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너무 힘들어.
따이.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화끈한 녀석을 가져왔지.
전우 누르고 가겠습니다. 아, 이거 저금통 써가지고 몇 골드 손해본 거야? 초반에 안 졌으면 이게 <laughs> 편한데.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 다른 놈들한텐 비밀이고요.
원래 1턴 안 졌으면은 1렙 롤 하면서 3턴까지 안 지고 4턴에 저금통 안 쓰고도 전우를 누르거든요. 지금 많이 꼬였다잉. 그래서 10대 맞은 것도 크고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거의 한 8골드 손해본 것 같은데?
언어를 후회하게 될 거다, 밀하오.
이건 또 뭐야? 4발이 그렇게 좋은 배는 아닌데? 5발도 굳이? 보려면 6발을 봐야 하는데.
요즘 보석 구하기 너무 힘들어.
건투를 빌게요.
와, 개잘 싸웠는데요? 딜 다 줄였다잉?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화끈한 녀석을 가져왔지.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비룡 애국사 덱도 가능하긴 한데 오발을 본다면 6발발 것 같은데 오발로 확 반등하는 미래가 안 보여. 비룡도 돈이 없어서 그렇게 잘 못 캐올 것 같고 라카니슈 전월을 두 개 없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상점 강화래. 주문 강화랑 연계되는 걸로 가야 할 듯. 불별임도 괜찮고 애매합니다. 오발 볼 걸 그랬나? 충분 두 개는 좀 많이 히트긴 한데. 나이! 오발을 볼까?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요즘 보석 구하기 너무 힘들어.
6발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슉슉은 에반데? 삐거이가 뜨긴 했다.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드라카레돈 엥? 잠깐만. 갑자기요? 갑자기 뭔가 잘 뜨는데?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불안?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 불안 안 쓸 것 같다잉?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 다른 분들한테 비밀이고요.
오, 화음 좋다. 오. 우와! 붕붕이 맛있다! 괜찮은데? 여기서 잘 싸운 것도 너무 좋고요. 10대 MC?
소질이 있으시군요.
라그 만나는 턴에 한번 지는데 그때까지 피관리 좀 잘하긴 해야 돼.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업을 찍을까?
아주 좋습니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붕붕이 사고 가겠습니다. 붕붕이 사고 가고, 그리고 아직 드론은 내지 말자. 아, 사기 전에 축복 먼저 썼어야 했다. 죄송합니다.
오?
건투를 빌게요.
<laughs> 아, 등불지기 뭔가 든든한데? 다음. 잠깐만. 아, 이게 등불지기 때문에 성패가 하나. 아, 이거 생각을 못했네. 시부댐 슛. 하나 버려야겠다. 오히려 마이너스인데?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라그 만난 거 좋고요. 건설 로봇도 좀 쓸 걸 그랬나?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주문 강화 한번 해두면 쓸만할 것 같긴 한데. 일단 하나 팔아. 전후 황금을 보죠.
화끈한 녀석을 가져왔지.
68슛! 딱! 아, 진짜 맛없다.
도끼도 날카롭지만 엄니는 더 날카롭다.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잠시 전화 좀요.
건투를 빌게요.
뿅. 아, 뭐야, 여기 외국사대 계셔? 귀엽구만.
영발견.
고점 승부 보면 제가 무조건 이기죠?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오! 루시프론 황금 좋고요. 사실 전화 받느라 못 봤는데 이거 화음 로봇이 두 번 발렸구나. 대박인데? 와우, 희망의 봉화 이거 뭐예요? 이제 테스전은 필요 없는 것 같고 등불지기가 더 나을 것 같은데? 아, 어렵네. 돈? 등불지기가 더 낫지 않나? 이제 화음 두 번 발려서 돈 충분하니까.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드라카리나 삐걱이 주면 좋은데. 응이? 응이도 뭐 나쁘지 않다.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좋은 전략이군요.
뭐 육발 보는 용도로 하나 가져가고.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슉슉! 화음 좋고요. 얘도 좀 강화되라. 시옥시옥 하나 더 좋고. <laughs> 이런 등불지기 어차피 팔아야 하네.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1골드가 불편해. 미안해 등불지기야. 자리가 났는데. 미안하다잉. 아, 뭔가 상점 강화하고 싶냐? 의미가 없는데. 할까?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필드랑 막는 용도로 딱 한 턴만 내자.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
오. 와, 여기 뭐야? 고맙다 친구야. 아, 드론이 두 개나 있는데요? 오, 맛깔다. 시부댐 히읗. 고맙다 무타야.
소질이 있으시군요.
와, 삐걱이 하나 더. 너무 좋습니다.
드라카리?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What? 아, 이 판 뭐임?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아니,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드라카리 황금까지 있는데요? 오잉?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천재는 안 할게요. 굳이 천재할 필요 없죠. 드라카리 쪽 빌드라 그냥 합체를 더 많이 하는 게 성장이 많이 된다. 천보 굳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는 확보했군요.
생각해보니까 내가 다용도 드론 잊고 있었네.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곧
좋은 전략이군요.
육발 슛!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아! 붕붕이 환급이 안 됐어. 아, 드라카리 그만 나와라.
명발견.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런 필드 락이긴 한데 만약에 누굴 버려야 할 일이 있으면은 붕붕이 먼저 버리겠습니다. 삐거기가 메인이야. 턴끝이 무려 5번 발동된다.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오, 화음 좋다잉? 와. 오? 그래 화음 좋다니까 자주 나오는구나. 너무 고맙고. 시부댐 슛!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환생 걸어줘야 하나? 일단 들고 있자. 돈 많으니까 이런 거 다 사고. 생각보단 돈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 질풍은 조금 넘기자. 잉잉이는 필요하거든요, 후반에도. 황금은 굳이? 어차피 지금 슉슉 하나 더 나온다고 해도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 따로따로 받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응이도 하나 버리자. 리롤을 더 돌리자.
하밀 좋고요. 이렇게 한번 가볼까? 안전하게 이렇게? 타렉이 공격력이 엄청 높을 거거든요. 얼마나 높을지 모르겠다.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오. 와. <laughs> 2900 스탯 됐어. 1500 스탯 됐어. 에이? 아, 진짜 괜히 긴장했네, 그죠? 스탯 별거 없는데?
영광이야.
전투 중에 뭔가 성장하긴 한다. 붕붕이 황금을 만들어야 하나?
영광이야.
23대 10? 모르겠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44골드. 돌았네. 뭐야, 자연빵으로 황금이 됐네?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붕붕이 못 쓰겠다잉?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요렇게로 가죠? 야, 근데 첨보가 하나도 안 발려? 이건 예상 못했는데. 와. 리로이 도발 있을 줄 알았다. 일부러 2타로 뺐죠? 잔양님이 날먹을 잘 쓰셔. 전절 잘하셔가지고 변수 써서 이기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이겼다잉?
소질이 있으시군요.
오! 58골드! 썸네일 한번 찍을까? 차, 졸라 아름다운데? 이렇게? 얘 턴끝끼리 붙여놓을까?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둘이 합쳐지면 좋은데. 야, 첨보 좀 씌워놓자. 얘 혼자 옷 벗고 있는 게 좀 안쓰럽다. 아까 전턴에 계속 합체김을 안 사고 리롤을 돌렸던 게 눈사태로 얘네들 먹이고 천재기계 할까 고민도 했거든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근데 눈사태 주문이 안 뜨더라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지금은 못하죠. 마지막 턴이기도 하고 자리가 꽉 차가지고. 이게 한동안 계속 향을 계속 맡았더니 목이 아프네. <laughs> 드라카리 왜 이렇게 잘 떠? 마지막 reroll.
아, 요렇게 가자잉. 뭐야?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오? <laughs> 렉 너무 걸리는데? 8300 스탯. 야, 너무 아름답다. 질확률이 있는데요? 3300 스탯이야 저기도. 리로이도 있네. 여기서 리로이 치면 죽는 거구나. 아니, 지는 거구나. 어? 리로이를 칠 수가 없는데? 두 번째로 잘 큰 애가 리로이아이 당하기는 했고, 이게 첨보를 베꼈고. 몰라, 이겼어! 어떻게 지는 건데? 오! 융잉이가 하도 말려서 공격을 계속해. 12대 10 1등? 오! 턴끝 5번? 합체 마구마구 바르기. 가슴이 웅장해진다. 아, 루쉬프론 주신 잔양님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 thank you. 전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여러분들도 ありがとう thank you. 좋았습니다.